할아버지가 그때 얼마나 속상했는지 아니? 할머니는 더 속상했대. 그거 보고 우리 우진이 아파요. 엄마 나 머리 아파요. 그랬다는 거 아니야. 응? 이렇게 둥실둥실한데 먹고 자고 자고 먹고 자고 나면 또 먹고 먹고 나면 또 자고. <laughs> 응? 그러면 잘하는 거야. 알았지? 알았지? 우진아, 할아버지랑 이야기하니까 좋아? 할아버지가 이야기하는 거 다 들리지? 메모리가 되고 있지? 그렇지? 응? 응? 나는 왜 카메라를 어디다 들이대는 거야? 어디다 들이대는 거야?
아니, 왜 도망가?
할머니 좋았어요. 한번 안아주세요. <laughs> 할머니도 한번 안아봐 주세요. 아, 할머니는 엄마 품 같아.
아유, 우진이 할아버지 얘기해주는 재미난 히스토리 잘 들었어?
음, 어, 얘 왜 이렇게 뜨거워? 있나?
음, 뜨뜻해. 그래서 시원하게 해놓고 좋아.